이천이십 년 십일월의 세 번째 주일, 멋진 인생을 만드는 계산중앙교회 영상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 및 십일월의 선교주일로 지킵니다. 오늘 드려진 추수감사헌금은 백이십 주년 기념 선교주차장 건축헌금으로 드려집니다. 선교의 비전이 담긴 선교주차장 건축에 모든 성도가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드리지 못하더라도 비치된 추수감사 봉투에 헌금하시거나 특별감사 헌금 봉투에 선교주차장 건축헌금이라고 적어서 헌금해 주시면 지역 선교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담긴 교회 확장 선교주차장 건축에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덧붙여 교회에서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떡을 준비했습니다. 예배 후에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주일 교회학교 마일리지 축제 안내입니다. 어려운 시간에도 신앙을 잘 지킨 교회학교 유아부부터 초등부까지의 어린이들이 그동안 적립한 마일리지를 좋은 책과 교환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 교회학교 예배 시에 진행되며 장소는 각 부서 예배실입니다. 추수감사주일 중고등부 및 청년부 이 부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중등부는 오후 한 시 계단식 세미나실에서 감사 나눔지를 작성합니다. 고등부는 오후 한 시 소예배실에서 감사의 사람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청년부는 오후 한 시 지하 일 층 로비에서 야, 너, 나와 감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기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선교회 연합회 월례회 안내입니다. 오늘 이 부 예배 후 대예배실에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여선교회 연합회 월례회가 있습니다. 중요한 모임입니다. 임원들과 각 부 회장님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 주중예배 안내입니다. 매주 수요 예배는 성경 강해로 진행됩니다. 이번 주는 에스겔로 미리 성경을 읽어오시면 더 큰 은혜가 됩니다. 수요 예배 성경 이해와 함께하는 성경 통독으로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실업인 선교회 집수리 봉사 안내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인천 계양군의 집수리 대상 가정에서 집수리 봉사가 있습니다. 페인트, 도배, 장판, 청소, 정리 등 많은 봉사 인원이 필요하며 누구나 도울 수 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이웃을 향한 사랑의 봉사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은 어떨까요? 문의는 권영상 권사에게 하시면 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사랑의 점심 안내입니다. 장례감사로 박경희 집사 드린 예물을 통해 섬겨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가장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의 삶으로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 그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는 멋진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한 주 되세요.